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2025년 부산광역시 공무원 시험 계획이 공고됐습니다. 해설 방송입니다. 자, 파일이 한글 파일, PDF, 그 다음에 zip이라고 돼 있는 요 묶여있는 자료가 있거든요. 요 묶여있는 자료 꼭 좀 보셔야 돼요. 네, 이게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읽어드리진 않는데 여기에 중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풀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험 공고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인원수는 제가 뭐 읽어주는 건 의미가 없죠. 네. 제 블로그 보시면 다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일반 행정 77명, 네. 지방세 22, 전산직 2. 아, 그러면서 읽고 있네. 네. 자, 여기 지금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부산광역시 자체 출제 문제입니다. 나머지는 새카맣게 돼 있는 거는 전부 인사혁신처 위탁 출제로 전국이 동일한 시험 문제로 봅니다. 그래서 새카맣게 돼 있는 거는 시험지를 가지고 나와서 채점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노랗게 되어 있는 이 직렬들의 이 과목들은 시험지를 회수해 가서 회수해 가고 답도 공개하지 않아요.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뭐 번호 적어 나온다고 해서 뭐 되는 게 없어요. 누구랑 맞춰볼 거야. 정답 자체를 발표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노랗게 돼 있는 거. 자, 1회 시험이 있고 2회 시험 있죠. 1회가 6월달 시험, 2회가 11월달 시험, 7급. 네, 7급 10명, 7급 10명. 그 다음에 운전직. 네, 부산에는 운전직이 11월에 보내요. 11월에. 그 다음 기술계고, 요건 전국 다 동일한 거고요. 이때 보는 거고, 연구직. 자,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직렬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사회복지. 항상 뽑는 것들이죠, 여기는. 근데 인원수가 사회복지 5명. 네, 부산의 사회복지가 꽉 찼다는 얘기죠, 지금. 아, 부산이 기존에 적체돼 있던 인원들을 아마 다 밀어넣었을 거예요. 적체가 굉장히 많이 돼 있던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한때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그래서 아마 그거 밀어넣고 나니까 이제 남는 인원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이건 제 예상입니다, 그냥. 왜냐면 지난 몇 년간 부산에서 발령 적체가 엄청 심했어요. 심했는데 작년에 법이 바뀌었죠. 1년 이내에 다 임용시키라고. 그러니까 임용을 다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자리가 많이 없는 거죠, 일종의. 그럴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냥 그렇게. 네, 그냥 제 예상이니까 그냥 이거는. 자, 그래서 뭐 인원수가 한 자릿수예요. 전부 대부분 다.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굉장히 광역시인 걸 감안할 때는 네, 적다. 네, 적다. 어쩔 수 없다. 이건 상대적인 거니까. 자, 다만 이제 부산의 일반 행정 10명. 우리 제2의 도시라고 하잖아요, 부산이. 네, 그거 치고는 좀 작다. 여기서 음영색 과목, 노란색 과목이죠. 부산시 자체 출제 문제다 하는 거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술계고, 뭐 7급 행정학은 지방행정 다 알고 있는 거잖아. 시험 공부한 사람이 이걸 모르면 어떡해요. 다만 그거 해요, 아, 있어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여기 보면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8, 9급 공개 경쟁 임용시험. 8급 왜 들어갔어요? 간호직 때문에 들어갔죠. 간호직. 여기 보면 8급이 있어요. 네, 8급은 시험이 8급 안 뽑나? 9급, 9급, 8급 여기 있죠. 간호직. 8급은 국어, 영어, 한국사가 9급의 국어, 영어, 한국사랑 같습니다. 이것도 모르시면 가끔 물어보더라고요. 같은 시험 문제로 봐요. 따로 8급용을 만들 수가 없어서 그냥 9급용으로 해서 같이 합니다. 자, 그래서 국어, 영어 과목의 출제 기준 변경돼서 원래는 100분이죠. 10, 20, 20, 20, 20에서 50, 20문제씩 5과목 100문항인데 100분을 줬어요. 그런데 이제 국어, 영어 5분씩 더 줍니다. 그래서 110분으로 변경됩니다. 네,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고로 뭐다? 아, 시험이 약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시험으로 바뀌었다. 이미 작년부터 네, 계속해서 해오던 얘기입니다. 자, 장애인 저소득층 구분 모집 해당 직렬과 동일한 시험 과목이다. 시험 과목이고 또 모두 같아요. 시험지도 같다. 이것도 다르게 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같다. 그리고 여기서 요거 하나 있잖아요. 여기 국어, 영어, 한국사 전 직렬 동일합니다. 동일해. 여기 국어, 영어, 한국사 전 직렬 똑같은 문제예요. 똑같은 문제. 아니, 생각해보세요. 이 많은 직렬의 국어, 영어, 한국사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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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낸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시험 문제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같은 걸로 봐도 아무 문제 없잖아. 그래서 같다. 자, 시험 일정 1회 시험일은 6월 21일이죠. 응시원서 제출 기간은 3월 24일부터 3월 28일 전국 동일. 예, 전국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이 날짜 되면 전국에서 한 군데만 응시할 수 있어요. 여러 군데 응시 못해요. 원서 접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한 군데만 된다. 자, 필기 시험 시험장 공고일. 시험장 공고일이 뭐냐면 응시표 출력일입니다. 응시표를 출력하면 내가 어디 가서 시험 봐야 되는지가 어디 나온다. 아, 거기 응시표에 나옵니다. 5월 23일 날. 그 다음 합격자 7월 18일 날 발표되고요. 면접시험은 요 시험날 안에 하는데 요 날 이제 발표되는 거죠. 합격자 발표와 함께 나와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요 날짜가 중요한 날짜입니다. 요 두 개. 요게 뭐냐면 이게 면접시험 예정일, 최종 예정일이에요. 예정일이야. 이날 본다는 거 아니에요. 이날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공지한 거는 최종 시험, 최종 면접시험 예정일입니다. 예정일. 그래서 이게 뒤에 쓰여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8월 14일, 12월 9일, 1회 9급, 8, 9급, 2회가 7급입니다. 공채. 그래서 이거 보시면 12월 9일, 8월 14일을 기억해라. 자, 공통응시 자격 18세 이상 2007년생부터 가능하죠. 2007년생. 생년 월 1은 빼고 2007년생부터 응시 가능합니다. 현재로는 고3들이 응시 가능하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뭐라는지 알아요? 고3인데 2008년생이래. 내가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잖아. 2007년생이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2007년생. 학년으로 응시하는 게 아니다. 예, 학년으로 응시하는 게 아니다. 이건 공채예요. 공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주 제한 나오죠. 거주 제한. 간단합니다. 부산광역시. 자, 두 가지가 있는데 1번과 2번 보이시죠? 1번은 뭐예요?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작년부터 쭉. 올해 이제 전입 왔다 그러면 아니죠. 근데 작년부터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무조건 부산광역시 응시 가능하다. 그런데 내가 부산광역시 안 사는데 부산광역시 응시하고 싶어. 그런 분들은 2번 조건이죠. 과거에 3년 이상 살았다. 예, 뭐를 기준으로? 주민등록을 기준으로. 주민등록 초본을 떼보면요, 본인의 주민등록 사항이 다 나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디 살고 어디 살고 어디, 그게 나오는데 거기에 부산광역시 해가지고 나오면 3년 이상 나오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것도 중요한 건데 요거, 예. 과거에는 부산광역시 XX 뭐라고 돼 있는데 현재는 경상남도 뭐라고 돼 있다 가령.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경상남도. 근데 초본에는 그대로 부산광역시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현재가 부산광역시에 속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무슨 무슨 군 이런 게 몇 개 있긴 있더라고요. 바뀐 거. 예전엔 부산이라 그랬는데 지금 부산 아닌데 요런 데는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 초본에 써 있는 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과거에 수정을 안 해요. 그냥 놔둔단 말이야. 그 직할시라고 써 있는 사람, 옛날 분들은 직할시라고 써 있어요, 심지어. 자, 그래서 요 거주 제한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됩니다. 하나만. 그리고 수의직하고 수의연구직은 거주 제한이 없고요. 자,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두 가지 둘 다 하네요. 자꾸 얘기하는 게 3년 이상 살아야 되냐, 이거 좀 제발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정도로 <laughs> 얘기했으면 알아야 되는데 모릅니다. 네, 물론 제 방송 안 보죠. 자, 아까 제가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을 왜 얘기했냐면 바로 이겁니다. 예, 여기 보시면 사회복지, 사서, 속기, 간호, 시설직은 뭐가 있어야 돼요? 시설이 아니라 지적직이죠. 지적직. 뭐가 있어야 되냐면 요 필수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원서 접수할 때는 아직 안 나왔어요. 특히 사회복지가 잘 안 나오잖아요. 원서 접수 3월에 하니까. 보통 8월, 9월에 많이 발급받거든요. 8월에, 7월, 8월에. 그러다 보니까 나 이거 원서 접수 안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아까 얘기했던 요건 언제까지 따면 되냐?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까지. 아까 적혀있는 그 날짜까지 두 개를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2회 때는 여기죠. 요거. 네. 여기는 이제 운전면허가 있겠죠. 운전면허. 네, 대형버스 운전 경력까지 해서 요것도 최저 면접 시험 예정일까지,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까지 경력이 1년 이상 되면 됩니다. 버스 경력이. 왜냐면 이 버스를 운전하려면 대형 운전면허 당연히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거가 이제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 나와 있는 두 번째 거에 나와 있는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을 얼른 올라가서 다시 보세요. 네, 그러면 된다. 다시 한번 보고 오자 또. 까먹잖아 금방 우리가. 자, 그래서 1회는 8월 14일, 2회는 12월 9일까지입니다. 이제 운전직이 있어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이 자격증, 면허증, 면허랑 자격이 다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만, 네, 조산사, 간호사, 한글 속기 1, 2, 3급. 속기는 한글 속기 1급 있어도 되고 2급 있어도 되고 3급 있어도 되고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
여기 있죠. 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 있잖아. 원서 제출 시에 자격요건을 취득하지 못하였더라도 해당 시험 최종 시험 예정일에 자격 요건을 취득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응시 가능하다. 그러니까 원서 때 비워놓으면 됩니다. 그거. 자, 다음 넘어가고요. 네, 이거는 뭐 해당 거 다 읽어보셔야 돼요. 안 읽어본 거는 본인 손해입니다. 무조건. 자, 장애인은 장애인. 네. 자, 이 저소득층이 항상 문제가 돼요. 네, 많이 인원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오해를 많이 하는 이유가 요 두 번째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한부모 가족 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 우리가 기초생활 수급자 그건 잘 알아요. 개념 자체를. 그런데 한부모 가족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까지만 보는 거죠. 한부모 가족. 나 아빠 엄마 이혼했어. 난 아빠 엄마 중 누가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나 한부모야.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그거 맞죠? 그거는 뭐에 대한 기본이에요. 한부모 가족 지원법에 대한 지원 대상자가 되려면 그거는 당연한 거고 지원 대상자가 돼야 돼요. 네, 법적으로 대상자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상자가 안 된 사람들이 응시를 하고 저소득으로 해서 응시를 하면 필기시험 합격하고 나서 그에 대한 서류를 받습니다. 그 서류에서 대부분 탈락합니다. 그래서 이 저소득층에서 상당히 많은 숫자가 탈락합니다. 진짜 신기하게도 그래요. 요게 기본입니다. 응시원서 제출일 또는 제출 마감일까지 계속해서 2년 이상. 중간에 비면 안 된다. 다만 이제 군복무한 거나 뭐 교환학생이나 이런 거 일정 거는 여기 뒤에 써 있죠. 해준다 하는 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길게 하면 다 싫어하니까 반드시 읽어보십시오. 여기 있잖아. 수급자 증명서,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내야 된다. 자, 기술계고 넘어갑니다. 기술계고 넘어가고요. 자, 운전직류. 네, 2회 있었죠. 2회. 대형 버스 운전 경력 1년인 사람입니다. 당연히 대형은 땄어요. 대형 버스를 운전하니까. 자, 대형 승합 자동차 기준이 이겁니다. 36인승 이상이나 길이가 9m 이상인 거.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서류상 증명 안 되시는 분들. 그냥 제가 갖고 있었어요. 이런 거 안 됩니다. 반드시 뭐 별의별 거 다 내요. 여기 나오잖아. 건강보험 자격, 대형버스 운전 경력 증명서 뭐 이런 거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말로만 내가 차 갖고 있다 그냥 그런 거 안 됩니다. 공무원 시험에는 다 서류예요. 서류. 서류가 인정이 안 되면 합격이 다 취소됩니다. 자, 요거 기억하세요. 36인승 이상. 예. 그런데 여기 뭐 버스라 그랬어요. 그래서 버스. 근데 뭐 화물차, 레카 이런 건 아니죠. 네. 승합 차량이에요. 승합. 사람이 타는 승합 차량. 그래서 이런 서류들을 나중에 냅니다. 네, 서류 내요. 자, 시험 방법. 자, 1, 2차 시험 병합 실시라고 돼 있죠. 병합이란 건 합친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택형 필기 시험. 선택형은 사지택 일형이라는 거예요. 사지선다잖아요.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게 선택형이에요. 남은 서술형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서술형, 뭐 <laughs> 필기시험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선택형은 뭘 선택한다는 게 아니라 사지선다 얘기하는 거고. 자, 1차, 2차 시험 병합 실시라고 쓰니까 헷갈리죠, 뭔지. 자, 그래서 1차는 국어, 영어, 한국사입니다. 2차는 나머지 과목 두 가지예요. 그래서 합쳐서 본다. 우리 한꺼번에 5과목 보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병합 실시라고 쓴 거예요.
자, 7급 100분, 8, 9급은 110분. 한 번에 다 보죠. 한 번에 다 보고 답안지만 제출하면 되고 과목 순서 필요 없이 무조건 답안지만 내면 됩니다. 이것도 꽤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20분씩 하고 자르냐. 그렇게 어렵게 시험 안 봅니다. 한꺼번에 나눠주고 마음대로 풀고, 네, 나중에 낼 때는 답안지만 내면 된다 하는 거고요. 자, 합격자 결정은 그 다음에 이제 이 필기 합격자를 뽑고 그 다음에 면접이죠. 1, 2차가 이제 아까 필기시험이니까 이게 필기시험이라고 하면 돼요. 그냥 면접시험 보고 나중에 합격자, 최종 합격자는 일단 40% 이상 득점한 사람, 과락을 넘겨야 된다는 얘기죠. 과락이잖아. 40점 미만이 과락이죠. 그래서 장애 전형이나 가끔 저소득 전형에 보시면 실제 선발하는 인원보다 적게 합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안 뽑은 게 아니고요. 과락을 맞아서 그렇습니다. 과락을 많이 맞아요. 그쪽에서는. 워낙 이게 일반인들하고 같은 시험지로 보기 때문에 약간 뭐 방심한 것도 있고 공부가 덜 된 것도 있고, 원래 또 이제 공부가 좀 힘들 수도 있고 힘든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40점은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 전형에서 40점 넘는다고 합격하냐? 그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자격이 갖췄다는 거지 <laughs> 40점 맞고 합격할 리가 있나요? 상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 위쪽에서 또 자른단 말이야. 우리 동네에 나보다 공부 못하는 사람이 잔뜩 있다. 그러면 가능할 수 있어도 그런 일은 잘 없잖아요. 자, 그런 거고요. 자, 응시원서 제출은 네, 다 같습니다. 이건 또 넘어가요. 지금 얘기해봐야 하나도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나중에 원서 접수 전에 또 한번 합니다. 자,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라는 게 있는데 이것만 읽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대. 읽지를 마. XX. 읽지 마. 이거는 나중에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딱 나오면 거기에 써 있어요. 양평 몇 점 이렇게. 그게 대부분은 안 써 있습니다. 대부분은 안 써 있어요. 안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나오면 그때 와서 보면 돼요. 특히 부산광역시 잘 나올 가능성 많지가 않아요. 어쨌든 그때 나왔다 그러면 아, 시험 공고에 양성평등 있었지 라고 생각만 하면 됩니다. 양성평등이라 그래요. 한쪽 성이 모자르면 한쪽 성을 더 추가로 합격시켜주는 제도일 뿐입니다. 그거 잘 읽어보시면 되고 어차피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양평이 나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열심히 면접 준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필기시험 가산점. 자, 취업지원 대상자가 있고요. 의사상자, 자격증 소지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요거죠. 요거 자격증 대상자. 그런데 취업지원 대상자도 이게 얼핏 얼핏 들어서 사람들이 자기 생각만 하는 거야. 공무원 시험에서 취업지원 대상자는 요런 겁니다. 이런 거. 국가유공자, 독립유공자, 5.18 이런 건데도 불구하고 고용노동부에 자기가 뭐 취업지원 대상자래요. 고용노동부가 아니야. 이거는 <laughs> 여기 나와 있는 국가유공자 법률에 다 나와 있어요. 취업 대상자라고 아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노동부에서 뭐 받고 이런 걸 아무 상관없어요.
아까 저소득 할 때도요. 저소득도 정말 논리가 굉장하신 분이 있어요. 나는 돈을 못 버니까 저소득이야. 아, 맞긴 맞지. 무소득이지, 심지어 무소득. 예, 무소득인데 나는 그럼 당연히 저소득층으로 되지. 그게 아니라니까. 법에 인정이 돼야 된다니까 무조건. 이것도 마찬가지. 법이 인정이 되는 사람만 되는 겁니다. 자, 의사상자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 거 읽어보세요. 자, 여기서 본인은 10%, 네, 자녀가 5%입니다. 여기 요거 특히 국가유공자 자녀분만 5%예요. 손자 손녀 안 됩니다. 손자 손녀 안 돼요. 의사상자는 5%가 본인, 예, 자녀가 3%예요. 자, 자격증 소지자죠. 우리가 이제 대부분이 갖고 있는. 자, 그래서 자격증 소지자는 언제까지 자격증을 따야 되냐? 필기시험 전날까지. 필기시험 전날까지 따야 됩니다. 필기시험 전날까지. 원서 접수 없어도 돼요. 예, 필기시험 전날까지 따면 따로 입력하는 기간이 시험 보고 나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산점을 입력하는 거예요. 네. 자, 행정직군은 일반 행정, 지방세, 사회복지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넘어가고요. 기술직군에는 이제 나오죠. 기능사가 3%, 산업기사 이상은 전부 다 5%. 하나만 됩니다. 하나만. 한 개만 가산. 하나만. 두 개 있다. 8% X, 5%, 3% 중에 하나 본인에게 유리한 거. 그러면 5%가 더 유리하니까 5% 것만 받는 거죠. 자, 그래서 5%는 뭐예요? 평균 5점, 3%는 평균 3점. 만점에 5%, 만점에 3%를 줍니다. 본인 점수에 5%를 주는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은 40점이면 4, 5, 네, 그렇게 계산할 필요 없어요. 그냥 평균 5점, 평균 3점을 본인 평균 점수에 더해라. 네, 평균 더해라. 그럼 끝. 네. 자, 필기시험 전날까지 따라고 몇 번이나 나옵니다, 지금. 네. 그런데 이제 가산점을 등록해라. 언제? 필기시험 시행일을 포함하여 3일 이내. 여기 있죠. 6월 20일부터 23일까지. 이건 당일 시험에서 아마 알려줄 것 같습니다. 어쨌든 6월 20일부터 23일까지. 깜빡하고 안 넣으면 어떻게 돼요? 못 받는 겁니다. 못 받는 거예요. 깜빡할 게 따로 있어요. 자, 이건 7급 얘기고요. 네, 이것도 응시자 유의사항. 뭐 여기서 한다 이런 내용이고. 자, 아까 공개 시험 문제 위탁하여 출제하는 공개고, 부산시 자체 출제 문제 있죠. 노란색으로 돼 있던 거 가져갈 수 없다. 비공개고 가져갈 수 없다는 건 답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답도 발표하지 않아요. 그래서 맞춰볼 수가 없습니다. 네, 맞춰볼 수가 없어요. 자, 최종 합격자 근무 예정 기간은 부산광역시와 부산광역시라는 큰 광역지자체가 있죠. 그 다음에 부산광역시 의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16개 자치구군. 16개 뭐예요? 해운대구, 무슨 구, 무슨 구, 무슨 구 하는 그거를 자치구라고 그러고 군이 있어요. 기장군인가? 네, 기장군인가 하나 있죠. 그거가 군이야. 네, 기장군 말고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부산 잘 몰라요. 자, 그래서 거기에 배치되는데 여기 있죠. 임용 후보자 등록 시 5개 선택. 지망한다는 소리예요. 5지망한다면 5지망. 1지망 뭐 해운대구, 2지망 무슨 구, 3지망 뭐 해서 자기가 가고 싶은 데를 쫙 써서 내면 대부분은 성적순으로, 네, 성적순으로 해당 자치구로 갑니다. 이거는 광역시는 다 동일해요. 광역시는. 여기 아까 예, 그런 내용이고, 자, 타시도 중앙부처 인사교류 금지 3년간, 3년간, 3년간. 이거는 다 이것도 동일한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알 필요 없으면 나중에 알면 되고요. 자, 넘어가고 달라지는 거는 이미 달라진 거 전부 다 달라진 거 26년 달라진 거. 자, 그럼 아까 제가 붙인 파일이 여러 개 zip으로 돼 있던 여러 개 파일이 이거예요. 이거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가산 자격 대상 이거 있죠. 가산 자격증 안내. 가끔 이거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이게 됩니까? 안 됩니까? 여기 나왔다고. 시험 공고에 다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속 물어봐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시험 공고를 딱 아까 인원만 보고 땡 해버리고 나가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자, 7급 장애인 뭐 이런 거 다 여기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확인해야 될 게 아까 행정에서 부산광역시는 의회를 별도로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회로 아까 의회도 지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의회도 자치구 의회도 지망을 하게 되는 걸로, 예, 그렇죠. 네, 아까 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문구상을 잘 읽어봐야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합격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있네. 구군 의회 임명. 아, 자치구군 및 구군 의회 임명. 희망기관 5개에 의회가 따로 있는지 없는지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합격해서 지망한지는 모르니까 아무튼 자치구군 의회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만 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네, 길고 긴 시험 이 공고 해설했는데 조회수가 잘 안 나옵니다. 예, 이게 지루하고 재미없잖아요. 그런데 한 번쯤은 좀 읽어보시라고 제가 방송하는 거예요. 읽어보면 뭔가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이런 내용도 있구나 하는 게 다 나오는데 그걸 자꾸 안 읽어보니까 예, 자꾸 모르고 헷갈리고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